다인아, 너 그러다가 한 대 맞는다. 어, 어, 꽃게 잡았어. 덮어. 아이고, 잡았는데. 아, 잡았어. 아이, 잘했어요. 어, 그거 잡을 거야. 보자. 응, 응. 왜 안 돼, 그지? 왜 마음대로 안 돼? 그지? 다리 한 번만 더 해볼래? 우와! <laughs> 잘했다. 어. 어, 그래, 붙여. 꽃게, 조개. 응. <laughs> 아이고, 잘했어. <laughs> 건졌어, 건졌어. 아이고, <laughs> 아이고, 잘했어. 아이고, 잘한다. 어머머머머머머. 와, 오, 저기 붙어야 돼. 우와. 와, <laughs>
잡았다.
아이고, 잘한다.
아유, 잡았다. 아유, 잡았다.
어이구, 잘했어.
아유, 잡았다. 아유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
와! 아니는, 예, 자기, 와!
지 맘대로 하네. 오, 고래 잡았다, 고래.
와, 고래도 잡았어.
볼락이다, 볼락. 우리 뭐 잡노? 아이고, 해마, 해마 또 잡았네.
아이고, 해마 잡았네.
이거 문어 잡아봐, 이제.
아, 문어 남았다. 문어만 남았다.
문어 잡아봐, 이제. 문어 잡아.
문어는 손으로 할 거야. 근데 먹을 거야.